오늘은 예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부터는 이 연필 색연필을 이용해서 이거를 이용해서 그리고 소량의 물 또 이용해서 페인스 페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한번 해봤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진짜 색칠해줘요. 이렇게 그 출처는 아마 제 출처일 거예요. 네, 아마 제 출처일 거예요. 진짜 아마요. 확률은 한 10%, 아니 한 80% 정도. 한 80% 정도는 제 출처라고 하겠습니다. 제 출처로 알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상입니다. 안녕.